반갑습니다. 기업가를 위한 알쓸 전략, 알고 보면 쓸모있는 절세 전략 강연자이자 절세 전략가인 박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개정세법 중에서 납부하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혜택 보는 것도 있습니다. 어떻게 있냐 그러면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우리가 기업을 운영하면서 내가 급여를 얼마를 받아갈 것이냐. 그래서 최적의 세율이 얼마가 됐을 적에 내가 급여를 받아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배당에 대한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떻게 배당을 받아야 할 것인가. 2천만 원 이상 되게 되면 금융소득세 15.4% 납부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것만 받아갈 것인가. 아니야. 이 배당에 대한 것을 사전적 증여를 해서 우리 자녀들을 주주로 넣어가지고 배당을 가지고 갈 것인가? 또 하나, 퇴직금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서 다른 소득세 부분들에 대한 것은 45%, 50%, 증여세, 상속세 50% 내는데 퇴직금에 대한 것을 아무리 10분 이상 돌려받는다 하더라도 max가 26%고 연속연금 되니까 아 이거 괜찮아. 그래서 퇴직소득세 부분들에 대한 거를 가져가려고 여러분들은 그동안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보셨을 겁니다. 더구나 그것이 주주총회 결의에 의한다라고 하는 정관에 그냥 단순하게 명료가 되어 있으면, 명기가 되어 있으면 그것이 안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세무조사 나왔을 적에 돈을 그렇게 빼가고 했을 때 그 문구 하나로 다 될 거라고 했지만 사실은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동안 정관을 아마 손을 보셨을 것입니다. 자, 그것이 지금까지의 대표님들께서 그나마 앞서 있었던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분에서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죠. 뭐냐 그러면 회사의 부분들에 대한 것을 계속 운영하는데 지칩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에 대한 거를 가지고 어떻게 회사를 가지고 청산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청산에 대한 것들을 막상 알아보시게 되면 쉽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청산하면 법인의 청산세라는 게 있습니다. 청산을 하더라도 세금을 내야 돼요. 그에서 말 그대로 24%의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남아있는 돈을 가져가게 되면 그것이 또 배당으로다가 처리가 돼가지고 14에서 45%의 세율 부분들에 대한 부가세 세율이 나오게 됩니다. 아, 이것도 쉽지 않구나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러면 차라리 M&A를 할 수 있는 주식을 넘겨줄 것인가 라고 하는데 물론 회사를 성장시켜놓기 때문에 자본에 대한 이득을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주식을 넘긴다 하더라도 어떻게 되겠어요? 20에서 3억 초과되면 25%의 그 세율 부분들에 대한 것이 더 막상한 거죠. 더구나 우리 회사를 과연 사줄 데가 어디가 있냐라고 하는 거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것을 고민하고 그러다가 전문 경영인을 들여올까라고 하지만 실제 전문 경영인을 중소기업에서 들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고 어렵습니다. 전문 경영인에 따라서 지금까지 일궈놓은 회사를 한꺼번에 일굴 수도 있다 보니까 그것도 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저거 돼서 그럼 상장을 또 알아볼까라고 여러 가지 합니다. 상장에 대한 조건을 맞추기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상장을 한다면 내가 그동안 일궈놓은 회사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다 주식에 대한 거를 팔았기 때문에 돈에 대한 유동성 부분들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지배구조에서는 절대 좋지 않지 않습니까? 더구나 주식가치가 올라가게 되게 되면 상속세 부분들에 대한 것이 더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이 뭐가 있냐 그러면, 야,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난데, 그러면 회사를 어떻게 애들한테 이거를 가지고서 분양하게 내가 물려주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거기에 나올 수 있는 게 가업승계 부분들에 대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운영하고 이제 회사 부분들에 대한 것을 잘 넘겨줄 적에 말 그대로 남아져 있는 것이 가업승계 부분들에 대한 것. 조세특례제한법 30조의 5 부분들에 대한 창업자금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 조세특례제한법 제30조의 6에 의한 가업승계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 그러다가 아무것도 준비 못하고 갑자기 돌아가셨을 적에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업이 과연 가업으로 다 인정을 받아가지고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상속증여세법 제18조 2에 의한 상속공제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한번 알아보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사는 말입니다. 회사는 임원진들께서 오래 회사를 다니시려고 그러려면 좋은 직원들이 사실 들어와야 되고요. 대표님들께서는 어떻게 돼요? 회사가 성장하려고 그러려면 또 좋은 직원들이 들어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직원들이 들어와야지 결과적인 거는 회사가 발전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오래 회사를 다닐 수 있는 부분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직원들이, MZ세대들이 직장을 선택하고 하는지 부분들에 대한 거를 가지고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하죠. 이런 거죠. 직원들은 급여와 배당을 세금 내고 가져갑니다. 그러면 대표들은 어떻게 돼요? 대표들도 배당 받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표들은 어떻게 돼요? 이왕이면 갈 적에 법인세도 떨켜놓고 가자 이거죠. 법인세도 떨켜놓고 가자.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두 가지 부분들에 대한 걸 준비해 놔줘야 돼요. 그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 말씀드린 것처럼 정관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한번 보십시오. 정관에 저런 부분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이익 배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배당 가셔야 되는데 그냥 주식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상법 제462조 이익의 배당 중에서 상법 제462조의 2 주식에 대한 배당, 상법 제462조의 3 증여 배당이라고 하는 거, 상법 제462조의 4 현물 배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반드시 정관에 명시가 되어 있을 때만 가져가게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들 배당 받으시고 상여 받으시고 그다음에 법인세 절세하는 부분들에 대한 거 이런 거 해서 실제에 활용하신다 그러면 그게 최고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혹시 물어보실 내용이 있으시면 이제 여러분과 같이 쭉 달려왔습니다. 질의가 있으시거나 자료가 필요하시게 되게 되면 여기에 들어가셔서 광고 건너뛰기 하시고 들어가시게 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저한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서 필요하시겠으면 저한테 해서 보내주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궁금하시고 오늘 강의 중에 질의가 있으시게 되게 되면 질의 받는 시간 잠깐 가져볼까요? 그리고 조만간 제가 하는 유튜브에다가도 오늘 강의 부분들에 대한 거 이미 사무부에서도 촬영해 주셨으니까 제가 편집해서 또 우리 유튜브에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